네, 안녕하세요, 원쯔입니다. 제가 최근에 버독 영상을 좀 많이 올렸는데요. 그래도 국내 유저분들은 버독에 대한 평가가 평범하다, 쓰레기는 아니다, 약간 요런 느낌이라면 외국에서는 좀 난리가 난 것 같아요. 제가 직접 본 건 아니지만 카톡방에서 들어보면은 레딧 같은 데에서는 환불을 신청해야 된다, 이거 속았다, 막 요런 분위기까지 좀 있나 봐요. 그 정도로 평이 좀 많이 안 좋은데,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. <laughs> 오늘의 덱 주제 바로 나도 레피다 입니다. 뭐냐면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리는데 10판 하면 10판 다 보기 힘든 그런 녀석들 위주로 모았고, 한 100판 해야 한 서너 판 볼까 말까 한 캐릭터들이에요. 요 녀석, 요 녀석, 요 녀석, 요 녀석. 물론 이제 칠드가 이제 젠카이가 7각이 되면 요 프리저 같은 경우는 젠카이 버프를 하나 더 받아서 조금은 좀 반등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하지만 어쨌든 현재 메타에는 정말 쓰이지 않는 녀석들이에요. 하지만 특징이 <laughs> 저는 이 4명 좀 좋아합니다. 뭐냐면 버독은 설명 안 드릴게요. 제가 진짜 버독의 엄청난 팬인 건 다 아실 거고, 이 오자로 베지터 저희 길드원분들 포함해서 정말 별로다, 뽑지 마세요, 뽑지 마세요 했을 때도 저는 정말 이 에피소드 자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실제로 제 주말 생방 때 시참을 한 40판 가까이 한 것 같은데 거의 반 이상을 사이어인 에피소드 편으로 플레이를 했었습니다. 그 정도로 제가 이 에피소드를 정말 좋아해요. 계왕권 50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 녀석도 좋아하고, 이 프리저도 사실 저는 되게 좋아합니다. 네, 교체 버프도 있고 되게 단단하고 커체 있고, 그 다음에 가장 좋아하는 거는 희소성이 되게 높은, 여기 보면 필살기, 보유 아츠 카드에 필살기가 있다는 거 되게 좋아하고요. 요 녀석은 버티기 상시 금지도 있으면서 사격 아머가 달려있어서 되게 좋아합니다. 하지만 넷의 공통점은 진짜 사람들이 별로 쓰지 않고 좋아하지 않고 약간 좀 무시당하는 그런 녀석들이죠. 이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제 영상 즐겨주신 분들 좀 아시겠지만 전 미러전 별로 안 좋아해요. 2주년 때 그 병이 생겼어요. 2주년 때 불지트, 빡트, 한마스 조합이 거의 10판 하면 10판 다 나도 미래덱, 상대도 미래덱, 다음 판도 미래덱, 그 다다음 판도 미래덱, 그 다다다음 판도 미래덱, 막 계속 미래덱만 하니까 너무 재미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제가 레전드의 정이 좀 떨어졌었고 그때 조금 병이 생겼습니다. 미러전을 좀 기피하는, 그러다 보니까 조금 메타 덱을 제가 잘 안 써요. 그때 조금 진짜 좀 너무 정이 좀 떨어졌어가지고, 그래서 실제로 저는 <laughs> 제 영상에 보보보 올린 뒤로 단 한 판도 보보보를 하지 않았습니다. 저는.
그 정도로 좀 메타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 차원에서 오늘 덱을 좀 만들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오늘은 보시는 분들도 좀 재미있으시게끔 보보보랑 상대하지 않은 판 위주로 좀 올릴게요. 지겨워서 못하겠어요. <laughs> 보보보 만나는 것도 지겨운데 저 같은 경우는 영상 편집하려면 한 15편 찍어놓고 그 중에서 이제 한 싹 다 보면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이 덱의 특성 요런 거, 아니면 특정 캐릭터의 활약 요런 거 좀 나온 판들 위주로 좀 편집해서 올리는데, 그러면 보보보 한 15판 하면 그 중에 보보보 한 12판 만나거든요. 13판? 그걸 전체 다시 한번 다 보면은 보보보만 진짜 하루에 저는 한 30판 가까이 만나는 기분이라서, 오늘은 과감하게 보보보 나오는 판들은 스킵하겠습니다. 그냥 영상을 안 찍거나 기권을 바로 받고 보보보 아닌 애들이랑 <laughs> 만날 때까지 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반갑다, 반가워. <laughs> 합체의 풀파워 프리저는 저기죠. 상시 버티기 금지 묻혀가지고 미래덱. 이게 요즘에 미래덱이 정말 짜증나는 게 너무 게임이 한 판 한 판 길어집니다. 그래서 아마 그걸 방지하고자 저렇게 덱을 짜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버티기가 2명이나 있기 때문에 아마 프리저는 당연히 나올 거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逃げても無駄なのは知っているようだ な。
아씨, 맞았다. <laughs> 다행이네. <laughs> 나이스. 아이, 까비. 아프네요. 좀 더 맞아보죠 뭐. 나이스.
なめんじゃねえぞ。
어우, 좋구요. 저를 맞았기 때문에 지금 교체 금지일 건데 이제 끝났죠? 교체 금지하기보다 사실 3카운트 정도가 늘어요. 버독은 맞으면. 으어, 씨, 망했어. <laughs> 괜찮습니다 아직. 한 번 더? 나이스. 버독의 필살기 진짜 셉니다.
なめんじゃねえぞ。
<laughs> 나이스. 아니, 얘가 도대체 뭐가 좋다는 거야? 아니, 진짜 좋기만 한데. 아이고, 맞았고요. 아직 괜찮습니다. 나이스. 아, 이거 뭐 커치에 너무 잘 맞추는데? 이지선사를 되게 잘 맞추고 있죠. 아!
動けなくなった仲間の。
까비. 아, 망했어요.
괜찮습니다. 아직 괜찮고, 궁 쓰면은 다른 애로 맞을게요. 그거 아니면 계속 얘로 맞겠습니다.
これで終わりにしてやる。
<laughs>
終わりだぜ。
역시 이 타이밍에 궁 쓸 수밖에 없죠. 버독 옷 찢어지겠네요. 예, 버독은 옷이 찢어져야 시작입니다. 선생님! 나이스. 교체 카운트 3카운트 늘어났죠. 맞으면 됩니다. 아플 텐데. <laughs> 나이스. 아이, 뭐가 좋다는 거야? 나이스. 어이, 거의 뭐 이거 원펀맨이에요. 이거 생각해보니까 레피 프리저랑 너무 잘 맞는데? <laughs> 원펀맨인데요 이거? 아, 이거 까비. 아, 이게 레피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 영상에서 레피 보여드리기 너무 힘드네요.
次はドイツだ。
피하면 되죠. 네, 끝났습니다. 아, 보보보 아니까 행복하다 진짜. 네, 보보보가 아니니까 저런 덱 만나면 좀 기쁘네요. 저 덱도 아마 요즘에 진짜 보보보 다음으로 많이 보는 덱이죠. 그 초보도 버프 받고 울지터가 게임을 그냥 바로 초반부터 터트리기 때문에 아마 칠드가 이제 그걸 견제하는 용도로 좀 나온 것 같아요. 말도 안 되는 극 살상 덱이라서. <laughs>
動
나이스. 나이스. 어우, 세요. 태클인가? 아니네요. 맞아라. <laughs> 나이스.
さあ。
아, 죽었다. 제발 선생님. 어이씨, 다행이다. 죽진 않겠네요. 어우, 진짜 죽을 뻔했어요 진짜. 뭐야? 나이스. 아, 까비. 아, 이거 맞아야지 뭐. 맞아라, 맞아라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우, 너무 <laughs> 너무 아픈데? 필살기가 있죠? 나이스. 자, 이제 죽여봅시다. <laughs> 딜 박힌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까비. 괜찮습니다, 괜찮습니다. 아, 뭔가 중간 툭 끊겨서, 네, 좀 쉽지가 않았네요. 버티기가 묻어있죠.
근데 이 오자루 베지터가 그렇게 나이스 탱킹이 좋은 게 아닌데 확실히 요즘 메타에서는 조금 힘들긴 하네요. 왜냐면은 초사이언들이 워낙 많이 나오고 특히 울지터라는 괴물이 있어서 <laughs> 힘드네요 진짜. 아유 죽었네요. 이렇게 끝나고 바로 한 명이. <laughs> 나이스! 이거 끝났다. 나이스. 좋구요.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요. 나이스! 이제 버독이 버티기가 생겼는데 문제는 울지터가 있다는 거. 나이스. 맞추지 못해도 기절. 아, 못 맞네. 나이스, 맞았다. 일단 잡았죠 얘는. <laughs> 아, 이 프리저랑 생각해보니까 저기 버독이랑 합이 잘 맞네요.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? 이 조합? 사실 즐게임으로 좀 만든 건데 되게 괜찮은 것 같네요. 맞았나? 이러면 버독 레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끝났네요.
俺にもっと力があれば。
네, 끝났습니다. 레피는 못 보겠네요. 카드가 안 떨어질 것 같아서. 나이스.
相手をしてやるまでもなかった。
<laughs> 아니, 100판을 하면 한 두세 판 만날까 말까라고 한 것 같은, 세네 판이라고 했나? 그래서 <laughs> 오자로 베지터를 만나네요. 갓도 두 번 하셨고, 아마 저분은 이제 저분도 좀 지겨워서 시즌 초반에는 좀 즐겜스럽게 놀려고 하시나 보네요. <laughs> 아, 참. 아, 뭐 가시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씨, 죽었네. <laughs> 나이스. 피하나요? 어우, 게임 터졌죠? <laughs> 이런 거 게임 터지는 거예요. 아, 저 선생님 역시 가시라서 그런가 좀 능글능글하게 헛배를 되게 잘 뺏으시네요. 네. 역시 갓은 갓이다. 맞나요? 다행히 이거 맞았고.
さあ、
망했어. 나이스. 어우, 위험해, 위험해. 좋구요. 딜이 너무 안 바뀌는데? <laughs> 가자! 아, 일단은 울지터 빼냈고요.
망했어. 이번 판 꼬였네요. <laughs> 망했네, 이번 판. <laughs> 아, 참 진짜. 솔직히 자수하면 약간 상대가 갓 플레이어라는 거에 좀 약간 위축된 것 같아요. 저는 갓이 아니기 때문에. 아, 참. 자, 한번 아직 불리한 건 맞지만 아직 진 게 아니기 때문에. 아, 이거 위험한데. 나이스! 나이스! 이거 크다. 이거 크다, 이거 크다. 이거 크다, 이거 크다. 아, 안 크다, 안 크다. <laughs> 안 크다. 무슨 교체가 벌써 되지? 바로 날렸는데 어떻게 교체가 바로 되지? 이건 좀 모르겠네요. 아, 참. 시간 오래 끌었나? 못 봤어요. 사실 제가 교체 카운트는 못 봤기 때문에. 일단 까비. 나이스. 나이스는 아니네요. 아, 상대분 별도 그렇게 높지가 않았는데. 아, 참. 근데 왜 바꾸신 거지, 저분? 한 번 더. 어우, 까비. <laughs> 아, 참. 아, 그냥 밀고 들어오는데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. 아이, 참. 아, 이게 게임입니까, 여러분? 한 대 맞으면 게임이 터지는데? 나도 울지트 쓰고 싶은데? <laughs> 나이스. 나이스는 무슨 다 터지고. 나이스. 아, 나이스 아니었어. <laughs> 망했어.
動けなくなった仲間など必要ない。
나도.
そんなものか。
아, 헛 안 하고. 아. 와, 이거 완전 놀아나네, 놀아나. 와. 와, 완전 손에서 노네요, 제가.
逃がさんぞ。
아. 근데 이거는 상대분이 워낙 잘하시는 거라서. 으아! 망했죠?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이게 갓과의 차이인가? <laughs> 어? 상대 방금 이러면은 제가 레피스 궁 쓰면 못 피하지 않나요?
許さ
못 피할 텐데? 네. 일단 좋구요. 일단 하나는 잡았죠. 제일 힘든 애 잡았습니다.
絶対に許さ
헛배 노렸던 분이니까 늦게. Nice! <laughs> 아니, 아까부터 계속 헛배만 노리시더라고요. 일부러 한 박자 늦게 쏴봤습니다. 뭐야. 좋구요. 일부러 이렇게. 좋구요. Nice! 갑자기 기세 기울었죠? <laughs> 아이, 버독이 누가 안 좋다 그래? 누가. 아이, 너무 좋구만. Nice. 버독이 진짜 필살기들이 진짜 좋아요. 제가 의도하고 짠 건 아닌데 레피 프리저랑 되게 합이 좀 잘 맞는 것 같은데요? Nice. Nice. 괜히 다 찾고. 이거 별로 안 아프죠? 아, 죄송해요. 아파요. <laughs> 아파요, 아파요. 안 아파요. 안 아파요, 안 아파요. 아파요. 아, 얘로 맞을게요. 안 죽어야 돼, 안 돼. 안 죽는다. 아, 그렇지. 얘 못 피하죠? 네, 끝났습니다. 상대 오자로 베지터는 이게 별이 안 높았어가지고, 네, 끝났네요. 아, 잘하시긴 잘하시네.
手間かけさせ。
잘 나가다가 <laughs> 네, 무서운 분을 만나버렸고요. 왜 저렇게 쓰시지? 아니, 솔직히 저 정도 별이면 캐릭터가 많을 거거든요? 근데 굳이 울지터를 리더 자리에서 빼고 저기 브로리 buff가 타공 뭐 사방이었나? 뭐 그게 50% 하여튼 타공이 50% 오르는 건 알고 있는데 그거 안 하려고 저렇게 하셨나? 이상하네요. 좋아요 개수를 보면 그렇게 낮은 분도 아닌데 400대였는데 좀 희한하게 짜셨네요.
同じサイヤ人。
아무튼. 뭐야? 뭐야? Nice! 맞아라. 어우, 세요. 세요, 세요, 세요. Nice. Nice. <laughs> 헛배 드디어 잡았네. 아, 진짜. 까비. 아, 아프겠네. 안 아프네요. 와, 이거 필살기 두 개 다 날린다고 이렇게? 그래서 어우, 다행이다. 어우, nice.
かかってこい。
제발. 제발. 아, 이거 꼴라 이거 하나 때리는 거야? 뭐 라이징 쓰면은 되죠. 오케이. Nice. 아, 좋구요.
行くぞ。
俺としたことが。
油断しちまった。
아파요, 아파요, 아파요. 피해, 피해, 피해. Nice.
い
Nice.
や、そろ。
아이고. 필살기 바로? <laughs> 나이스. 뭐야, 뭐야. 어우씨, 저 높이 필살기는 뭐 할 수가 없네. 저 안 걸리죠? 나이스. 안 걸리는 걸 알면은 저거는 칼배 빼기 너무 좋습니다.
恐怖のショーを始めよう。
자, 한번 센 거 가봅시다. 까비.
今度は死ぬかもね。
바꿀 것 같아서 바로 지른 건데, 아쉽네요. 필살기 한 번 더? 죽나요? 죽었다. 죽었다. 제발 죽어줘. 제발. Nice. Nice. 끝났네요. 제발 나가지 말아주세요, 선생님. 레피 갑니다. 버독 레피. 어떤 분이 댓글로 레피 좀 보여달라고 하셨는데 레피 갑니다. 나가지 말아주세요, 선생님.
俺にもっと力があれば許さねえ。
안 나갔다.
覚悟はいいな。うりゃ、死ぬのはてめえだ。黙れ。ここまでとはな。
야, 진짜 멋있네요. <laughs> 네, 장비 현황은 이렇습니다. 사실 <laughs> 오늘 영상은 덱 추천은 아니고 좀 저도 좀 재밌고 보시는 분들도 좀 재밌으시게끔 좀 흔하지 않은 조합, 또 잘 보시기 힘든 캐릭터들 위주로 한번 짜봤어요. 근데 이게 정말 제가 의도하고 짠 건 아닌데 이번 이 신캐 버독이랑 요 레피 프리저랑 합이 좀 잘 맞네요. 그 보유와치 카드도 이 필살기고, 그죠? 근데 또 버독이 필살기가 진짜 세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유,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사용하면 적에게 입히는 피해가 댐증이 15% 붙습니다. 그러면서 카드 3장이 들어오게 되면 최대 35%가 붙어서 50%가 증가를 해요. 필살기 한번 쏘는 순간. 근데 버독은 시작하자마자 댐증이 90%가 붙고요. 카운트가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최대 70%가 up이 됩니다. 여기 보이시죠? 합치면 얼마야? 70에 90에 160에 50, 210%. 필살기가 게임 중반만 넘어가도 한 번 쓰면 210%가 올라가요. 그죠? 근데 또 재밌는 게 뭐냐. 프리저 같은 경우는 그냥 배틀만 시작하면은 얘가 죽기 전까지 팀원들한테 또 댐증을 30% 줍니다. 그럼 210%에 30은 240%죠. 그죠? 근데 여기서 텔레키네시스까지 맞췄다? 텔레키네시스는 적이 받는 그 피격 데미지가 20% 올라가요. 뭐 산술적으로 딱 260%가 정확하게 합쳐지진 않겠지만 그냥 대략적으로 수치상으로 보여드리면 한 260% up된 필살기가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엄청나죠? 사실 제가 오늘 영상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보보보를 만나면 기권을 받거나 아니면 무지성으로 아치를 막 박았습니다. 막 눌렀어요. 그냥 지든 이기든 빨리빨리 끝내려고. 사실 첫날이라서 뭐 저도 뭐 점수 뭐 크게 뭐 영향도 없고 해가지고 그냥 영상을 좀 빨리 찍고자 막 그렇게 했는데, 일단은 이 버독 필살기가 진짜 좋네요. 제가 진짜 <laughs> 의도하고 짠 건 아닌데 이 초반부터 필살기로 게임을 좀 흔든 적이 많았어요. 특히 보보보 같은 경우는 그냥 필살기가 워낙 이 조합에서는 필살기 드로우가 잘 되기 때문에, 또 심지어 이 버독은 초버독이랑 다르게 필살기가 돌진형 필살기가 아니라 원거리에서 기공포 계열의 필살기잖아요. 그래서 원거리에서 상대 헛배 노려서 그냥 맞추기도 좋았고, 심리전 쓰기도 되게 좋았고, 특히 울지더 같은 경우는 본인이 vanishing 빠졌을 때 그냥 사격 아치로 밀고 들어오는 경우가 있는데, 그때도 이 필살기로 견제를 해주면서 또 딜은 엄청나게 들어가는, 상대 별이 높아도 딜이 상당히 시원시원하게 들어가는 좀 장면들을 오늘 좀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. 또 이렇게 안 쓰는 캐릭터끼리도 이렇게 조합을 좀 잘하면 뭐 사실 메타라고 하면 너무 거짓말이고요. 하지만 이런 식으로 좀 재밌는 덱을 좀 또 이렇게 좀 안 쓰는 캐릭터들끼리도 잘 조합만 하면은, 요즘에 또 리더 시스템 때문에 덱 짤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하잖아요. 그래서 또 이런 재밌는 덱도 좀 하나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이번에 오늘 칠드가 젠카이 됐는데 딱 성능만 읽어봤을 때는 그냥 초보독이 포함된 초사이언 덱 죽이기에 나선 것 같아요. 슬슬. 워낙에 극딜 거의 뭐 초보독 버프 받고 울지터 딱 등장하면 일단은 한 사이클 도는 동안 게임이 터지기 때문에 이제 그 메타를 조금 죽이기 위한 조치를 취한 것 같은데, 당장에는 다들 젠카이가 안 돼서 좀 보기는 쉽지 않겠지만 이제 칠드가 막 등장할 시점에 됐을 때는 과연 울지터 또는 초베지트 죽이기가 성공할지, 아니면 기존에 외면받던 악의 계보 덱이 부실해서 <laughs> 쓰는 사람이 없을지 좀 궁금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악의 계보 덱이 워낙 빵빵해서 젠카이가 되면 한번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